예. 예.
안녕하세요. 청년부회장 송현영 청년입니다. 이렇게 귀한 간증의 자리에 부족한 제가 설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간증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저를 청년회장으로 세워주시기까지의 은혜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20살부터 이 교회에서 청년이었지만 22살까지는 반주자로 맡은 사역 외에는 겉도는 사람이었습니다. 인간 관계에서 갈급하거나 집착하지는 않았지만 교회 내에서 소속감과 공동체적인 관계가 없이는 쉽게 믿음이 자라지 않았었고 그저 형식적인 예배 생활과 종교 생활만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청년회장들의 역사가 있지만 제가 처음 청년부에 발을 들였을 때는 2019년 승민 집사님이 당시 청년회장이었고 그 다음 해에 제가 발을 들인 지 1년 만에 청년부 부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진 <clears throat> 믿음에 비해서 큰 사역을 감당하게 된 것 같아서 부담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순종했습니다. 2년간 전 회장이었던 현주 청년과 함께 부회장으로 사역을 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보이지 않는 음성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현주 청년에게 어떻게 응답이 이루어지고 간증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제가 가까이서 두 눈으로 보고 나니까 신기했고 순종하면서 믿음에 힘쓰는 결과에는 반드시 응답과 복이 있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 현주 청년의 영성의 페이스에 맞추어서 함께 하려고 노력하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를 믿음의 울타리에서 가두어서 보게 하고 느끼게 하고 체험하게 하면서 영성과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는 시간이 아니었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회장으로 임명해 주신 것은 그 이상으로 영성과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아 감사함으로 순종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누군가에게 본이 되는 믿음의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청년부 수련회 때 주신 은혜입니다. 남들 앞에 서거나 리더십을 가지고 이끌어본 경험이 적은 제가 이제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가장 걱정했었던 부분은 수련회 찬양과 기도를 인도하는 것이었는데 제가 할지 경험 있는 사역자에게 부탁을 할지 고민을 많이 했고 기도를 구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받은 감동으로는 <clears throat> 수련회를 통해 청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수련회 계획자인 제가 이끄는 것이 맞다고 하셔서 순종했습니다. 완전하게 잘 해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을 준비하면서 걱정이 아닌 담대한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었고 주님의 계획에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하신 것이 제게 주신 은혜입니다. 단 하루의 짧은 수련회 일정이었지만 모든 수련회 일정이 순적하게 진행되었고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이 느껴져서 감사하고 기쁨이 가득한 수련회였습니다. 앞으로 더욱 담대한 마음과 믿음으로 제 삶에서 나타날 간증들을 이루어가며 더 큰 간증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